사상 초유의 온라인 개학으로 학생과 교사 모두 새로운 수업 방식을 익히기 위해 고군분투하고 있습니다.
이런 사태를 예견하고 온라인 수업을 준비해 오래전부터 시행해온 기독대안학교가 있습니다. 김인애 기자가 그 현장을 다녀왔습니다.
충남 서산의 한 기독대안학교 교실. 텅 빈 교실 안에서 수업이 한창입니다.
0으로 나오니까.
설명하는 선생님의 말을 학생들은 각 가정에서 화상을 통해 함께 듣습니다.
그러면 1을 이항시키면 q 더하기 q는 0이어야 라는 식이 나오죠.
문제에 질문하는 학생들을 향해 선생님의 적극적인 반응이 이어지는 등 원활하게 수업이 진행됩니다.
요거 이해했나요? 2b는 마이너스 4a라는 거 아시죠? 두 개를 이용을 해야 이 식을
지금 마지막 거요. A, B, C를 굳이 구해야 돼요?
네, 안 그러면 이 문제는 근을 구할 수가 없죠. 근은 계수를 알아야 구할 수 있으니까.
코로나19로 인해 전국의 모든 학교가 온라인으로 수업한다고 공식화한 지 얼마 되지 않은 요즘, 꿈의 학교는 큰 어려움 없이 모든 과목에 온라인 수업을 도입했습니다. 이전부터 온라인 화상 수업 프로그램을 적극 활용해왔기 때문입니다. 꿈의 학교는 2017년부터 고등학생을 대상으로 구글 크롬북을 1인당 한 대씩 의무적으로 나눠줘 학습 도구로 사용할 수 있게 했습니다. 최근에는 구글 클래스룸과 구글 밋을 통한 온라인 학습을 더 체계화하고 실시간 수업을 진행하며 학습의 공백을 메웠습니다. 뿐만 아니라 전교생에게 구글 계정을 부여하고 교내에 통합적으로 관리할 수 있는 시스템을 구축해 동시 접속자가 발생하더라도 큰 무리 없이 잘 운영될 수 있도록 해놨습니다.
몇 년 전부터 구글에서 운영하고 있는 구글 클래스룸을 기반으로 한 시스템을 운영하고 있었는데요. 모든 시스템은 다 똑같은데 선생님을 직접 보고 하냐 아니면 그냥 화상으로만 하냐 정도의 차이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어려움 없이 적응할 수 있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.
선생님들은 구글 클래스룸을 활용해 온라인으로 과제를 부여하는 것이 익숙해졌고 아이들과 소통하는 것이 힘들 것이라는 우려는 곧 재미로 바뀌었습니다.
기계는 소통이 잘 안 되잖아요. 그래서 싫어했는데 이거는 학생들의 수업권이기 때문에 이거는 극복하지 않으면 안 되겠다 생각을 해서 요새는 온라인 수업을 하면서 참 많은 재미를 느끼고 있는 것 같습니다.
빠른 처리 속도와 방대한 자료들을 손쉽게 얻을 수 있는 온라인 학습에 습관화된 학생들도 만족도가 큽니다.
이제 모르는 부분과 또한 배울 수 있는 부분이 더 범위가 큰 것 같아서 친구들끼리도 화상으로 되니까 더 크게 다른 뭐 프로젝트나 그런 거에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.
고1 때부터 온라인으로 어느 정도 시스템을 저희가 알아가고 조금 더 길게 연장선으로 한다라는 느낌이 되다 보니까 좀 빠르게 대처할 수 있었던 것 같아서 좋아요.
꿈의 학교는 수업 전 큐티도 화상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. 원격 교육 상황에서 이 경험이 주일학교 예배나 활동이 중단된 교회들에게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. 온라인 시스템을 미리 갖춘 기독 대안학교들, 코로나19 사태를 대비하는 데 큰 강점이 되고 있습니다. CTS 뉴스 김인혜입니다.
얘를 이용을 해야 이 식을.